자, 올해는 날이 따뜻해 가지고 그 택배가 좀 주문이 일찍 일찍 들어옵니다. 오늘 한 12건 나갑니다. 12건.
들어봐.
아, 우리 기사님 오셔서 오늘 총 몇 건 나가나?
이거 쇼부 말지.
박스로 쇼부면 박스 한
오늘 눈개승마, 그 다음에 또 뭐지?
18개 나가는 것 같은데.
뭐 들어 다
벌나무 100개.
있어, 있어.
응. 자, 우리 치악산 두릅작목반의 전용 박스로 나갑니다. 전용 박스로. 네. 지난해 같으면 엄두도 못 냈는데 금년도는 뭐 전국적으로 땅이 얼질 않아 가지고 주문이 아주 일찍부터 들어옵니다.
이 종견 10개가 있어.
아, 이거 뭐 고무장이잖아 이거.
이거.
아, 그 땅두릅 종균 넣은 건가 그게? 박스가 좀 작은 게 가야겠다. 만들어줘야겠네.
아, 이거 고무장. 이 박스.
박스가 너무 크다.
야, 너무 크다 이거. 어이, 무거워. 에? 어이, 무거워.
아유, 이건 저기 뭐야? 돌대 3개.
어이, 무거워.
그래도 그 긴 거는 그렇게 길어야지 접목은 보낼 수가 있지. 예. 그러니까 땅두릅 보낼 거 박스가 만들어져야겠네. 눈개승마하고. 그래, 추가 주문하겠네. 자, 이상은 2월 23일 택배 발송하는 모습을 동영상으로 한번 촬영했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